충성TV. 자, 저는 오늘 마산 어시장에 나오면은 상설시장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열리는 데인데, 자, 한 군데 제가 해초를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꼭지상회라고, 자, 여기 보면 곰피부터 해가지고, 예, 직송입니다. 바로 정말로 신선합니다. 생미역부터 해가지고, 예, 자, 모재기, 자, 생모재기부터 해가지고, 야, 때깔이 짜라랍니다. 지금 톳나물, 자, 톳나물은, 자, 두부로 가지고 넣고 으깨 가지고 하면 정말로 맛있고요. 자, 파래는, 자, 김파래, 물파래는, 자, 무생채를 넣어갖고 새콤달콤하게 하면 정말로 또 맛있습니다. 자, 생미역은 생걸로 이렇게 참기름 넣고, 예, 무치면 맛있고요. 자, 모자반은 뭐니 뭐니 해도, 자, 무하고 콩나물을 넣고 같이 섭취를 해놓으면 정말로 맛있습니다. 자, 여기 곰피도 있고요. 여러 가지, 자, 여기 염지도 대가 있는 미역 줄기부터 해가지고 건다시마부터 해가 여러 가지 해초들이, 예, 이렇게 염장된 것들도 판매를 하고 있는 마산어시장 꼭지상회라고 오시면은 사장님 인심도 좋으시고 마음씨도 좋으시고, 예, 주는 것도 후하신 꼭지상회로 마산어시장 오십시오. 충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